안녕하세요, 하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화질 안 좋은 거 주의해주세요. 이건 다이소 산 게 아닌데 이걸로 이제 이렇게 까는 것처럼 할 건데 이게 포장지인데 이거 깔 걸로 할 거고요. 이건 다이소에서 안 샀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이소에서 산 건 이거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먼저 이거 드레싱 소스통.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거 있고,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에서 이거 가격은 500원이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거 투명 지퍼백 제일 작은 거 있잖아요. 이거를 두 개를 샀어요. 그래서 하나에 1,000원 해서 2,000원치 샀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건 휴대용 4분할 약통 되게 이뻐가지고 샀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. 양해 부탁드려요. 1,000원. 그 다음에 목공풀 다 써서 목공풀 샀어요. 1,000원. 그리고 이거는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마시멜로 포도스 팔길래 먹고 싶어서 샀어요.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샀고, 그 다음에 이거 필름 접착 메모지, 이거 반투명이라 가지고 레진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샀고, 그 다음에는 없네. 네, 전체샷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